그대를 만난 건 내게 행운이야. 아직 노을나는 저녁 어두워져야 빛나는 별처럼 난 밤을 기다려.
저 덕선의 외로운 협동 그가 정말 내 운명이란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
한양서 서방 찾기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찾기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그가 바로 당신의 어이첸. 여러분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요, 예매하셨던 사이트에 저희 관람 후기 남겨주시면 저희 배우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커튼콜 시간이라서요, 어, 포토타임 가져볼 텐데요. 모여보실까요?
네.
지금 가지고 계신 핸드폰 꺼내셔서 저희를 마구마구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초 동안 촬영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laughs> 네, 감사합니다. 찍어주신 사진들은요, 개인 소장도 좋지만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저희 배우들 이름 언급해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찾아가서 댓글도 남겨드리고 좋아요도 눌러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공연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마지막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